소음 속 반복되는 조종의 실체, 가해자 가족의 연루, 조용한 일상 속 소음의 날갯짓, 가끔 소음 속에서 듣는 한마디, 우리 관계는 특별해, 이리저리 불쑥 튀어나오는 그 말들은 도대체 누가 왜 하는 걸까요? 이 모든 상황은 한마디로 정리됩니다. 바로 조직스토킹. 누군가는 이 시스템을 변태짓이라 부르기도 하죠. 오늘은 가해자들의 찌질한 집착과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조명하며 한편의 연극처럼 바라보겠습니다. 조종당하는 소음, 조롱당하는 가해자들. 그들은 마치 잃어버린 연인을 그리워하는 아이처럼 다가옵니다. 우리의 사랑은 특별해 하며 주변 사람들 속에서 소리치는 그 모습 참으로 감동적이죠. 공사장의 흙먼지처럼 쌓인 그들의 소음 멀리서 외치고 오토바이 배달부로 변신해 도망가고 혹은 택배기사가 되는 순간 그들은 조롱을 당하는 것이 아닐까요? 무엇보다도 이들은 아파트 윗집 아랫집에서 장비를 사용해 음성을 송출하며 소음을 일으키는 변태짓을 일삼습니다. 이 얼마나 기상천외한 방식인가요? 자신의 삶이 왜곡되는 모습 조작되기를 자처하며 가해자들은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소음이 귀찮스러울 뿐만 아니라 그들의 웃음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가해자가 한 사람에게 집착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서로의 존재 이유를 모른 채 그렇게 다닥다닥 붙어 함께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광기에 빠진 집착, 너희가 누굴 사랑한다고? 조직 스토킹에 깊이 빠진 이들은 멀리서 주먹을 불끈 쥐고 피해자에게 소리치고 아마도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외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서로 고백이라도 하듯 속삭이며 기념행사를 열기 바쁠 겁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전혀 그들에게 관심이 없죠. 아니, 아마도 소음의 조합처럼 희화화된 그 모습이 가소롭게 보일 뿐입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의 집착 속에서 곤란함을 느끼지 않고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기를 자청하고 있습니다. 관객이 보는 가운데서만 이들의 연극이 펼쳐지며 각자 자신이 특별하다고 주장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